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전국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. 주말에는 더위가 절정에 달하겠는데요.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. 습도가 높아 체감 더위는 이보다 더 높을 수 있겠습니다. 온열 질환에 유의하고 시원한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하늘은 맑거나 구름 많겠지만 일요일 제주에는 비가 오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삼십칠 도, 대전 삼십육 도가 되겠습니다. 동해안 낮에 속초와 강릉 삼십삼 도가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와 대구 삼십칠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서해상으로 최고 삼 점 오 미터, 남해상으로는 최고 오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